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자신들이 가지고 나온 금을 가지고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데리고 동행하길 원하실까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은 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상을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장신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말씀을 듣고서 슬퍼했습니다. 몸에 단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슬픈 기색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슬픔의 표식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그 이상을 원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신구는 애굽에서 가져 나온 것인데 애굽에 대한 추억이 담겨져 있습니다. 애굽에서 영향받은 것들이 장신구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려면 이 과거에 애굽에서 가졌던 것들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진심으로 뉘우쳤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다는 것은 과거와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떼어내는 것입니다. 이 장신구는 과거의 향기, 과거에 의지했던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그들이 가지고 나온 금을 가지고 송아지 형상을 만든 것은 그들이 애굽에서 보았던 우상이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과거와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 그 과거에 있었던 것은 떼어내야 되고 제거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제거해 내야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음을 출애굽기 삼십삼 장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슬픈 표시 그 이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 장신구를 제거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모세와 같은 중보하는 사람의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요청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모세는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이 백성들 금송아지 사건으로 버리, 어, 금송아지 사건으로 심판받은 이 백성을 다시 주의 백성으로 삼아달라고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신구를 제거하고 나서 애굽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나서야 모세는 진영 멀리 떨어져 있는 회막을 만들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정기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이 백성을 주의 백성 삼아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이런 표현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이만큼 특별한 사람이었다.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이런 표현은 성경에서, 성서에서 노아와 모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만난 지도자는 자신의 이 특별한 지위나 권세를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살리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난 진실한 지도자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이런 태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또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맡겨진 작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모세처럼 중보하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은사나 권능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살리는 일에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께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만족하시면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길 원하는 인간적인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원하는 영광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영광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생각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경험했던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영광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원하는 우리에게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모든 선한 것을 모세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하나님 이름을 선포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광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은 기가 막히게 놀라운 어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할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모든 선한 것들이 나타나는 것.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평화교회 안에 하나님의 선한 것들이 가득하길 소망하게 되었고 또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이름이 선포되는 교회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또한 드러냅니다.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상으로 주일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평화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가득 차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의 교회나 우리의 가정이나 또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사회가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가득 채워지는데 사용되는 저와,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시내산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영광과 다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제거하며 과거의 것을 제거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새 마음과 새 은혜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든 평화의 가족들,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